자, 안녕하십니까. 6월 10일 월요일. 저는 오늘 하랑을 타고, 뉴스타 하랑을 타고 외수질 민어 잡으러 갑니다. 오늘 주종은 민어가 될 것 같아요. 뭐 하랑 이렇게 뭐 음료수 준비되어 있고요. 보시면은 저희 커피랑 여기 한강라면 2개 동시에 끓일 수 있게 되고, 또 저희 이렇게 봉지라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또 간단한 과자, 밥은 별도로 제공되고요. 간단한 과자 이렇게 드실 수 있게 되어 있고, 컵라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오시면은 새벽에 저희 떡국 나눠 드릴 거고, 일단 저희 간식은 이렇게 챙기시면 되고, 이따 포인트 도착해서 다시 켜겠습니다. 자, 저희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보시면은 오늘은 요 어피바늘 22호를 쓸 거고요. 생미끼, 외수질 생미끼 채비 이렇게 해서 오늘 채비를 쓸 겁니다. 뽕돌은 40호로 통일할 거예요. 오면서 좀 자느라고 채비가 늦었네요. 오전에 좀 물이 간다고 하니까 부지런히 한번 오전에 잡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뭐 민어 좀 큰 거 한 마리만 잡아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맞다. 아버님 히트.
오, 와, 붉바리다, 붉바리.
히트. 우와, 붉바리다. 커요?
붉바리, 붉바리.
나이스.
사이즈 괜찮다.
이거 없더라.
쏨뱅이 아니야?
히트.
쏨뱅이, 아씨. 너무 조그만.
크다?
클 것 같은데?
큰데?
오.
와, 이거.
오, 대박. 야, 뜰채 좀. 와, 대박.
와, 좋다.
아, 진짜.
아, 맞다.
사장님 바닥 빡빡 긁었죠?
네, 바닥, 바닥.
네, 방금 바닥 긁으라고 했어요.
예.
바닥 무조건 긁으셔야 돼요.
자.
이야, 붉바리.
더 좀 찍어주시면 더 좀 많이 한 번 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그리고 사진 찍으시고.
예. 대박, 대박.
20번. 어차피 한 곳에서 몰아도 되나?
아, 오케이.
예, 20번.
네.
너 크기 괜찮다.
네, 쏨뱅, 쏨뱅.
가자, 가자.
자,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낚싯대 거치대에 세워놓으시고요. 앞에 오셔서 고기 먼저 받아가도록 할게요.